안녕하세요, 준학입니다. 오늘은 이제 사팔사팔 하는 거랑 그 다음에 존버하는 거 어떤 게 좋을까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. 지금 저도 이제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지난번 보여드렸던 것보다 전체적으로 좀 더 올랐습니다. 대략 한 이제 육천구백만 원 정도 전체 해가지고요. 이거 외국 계좌고 이거 이제 한국 계좌인데 대략 한 전체적으로 한 육천구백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전체적으로 좀 더 올랐어요, 지난번보다. 그죠? 수익률이. 어, 일단 이 그러니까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거, 그 다음 또 존버하는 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요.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좀 더 오랫동안 가져가는 거죠, 존버라는 거는. 아니면 뭐 끝까지 가져갈 수도 있고요. 근데 이게 어떤 게 더 좋을까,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실 정답이 딱 있다고는 뭐 답을 할 수 없을 것 같긴 한데 개인적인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어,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, 이런 배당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존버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좀 하고요. 요런 거 아니고 이 반도체 나스닥 뭐 이런 거, 이런 것들은 사팔사팔 무작정 막 존버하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정말 많이 어 이제 수익이 높아졌다 싶으면은 매도를 하는 게 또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, 이제 하고 있어요. 무작정 존버를 하는 것도 뭐 정답은 아닌 것 같고요. 제가 해, 하다 보니까 그냥 또 무작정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것도 또 때에 따라서는 그게 또 정답이 아니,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또 종목에 따라서 또는 뭐 그때그때 시-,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유두리 있게 하는 게 맞지 않을까. 일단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한번 쭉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그거에 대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. 물론 이거 생각들은 이제 나중에 또 바뀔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현재 이 영상을 찍는 순간에는 제가 한번 생각해 본 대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먼저 이 에스지오브이 같은 경우 얘는 이제 채권이니까 이제 어, 패스해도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는 그냥 마치 이자처럼 매달 어, 쿠폰 이자를 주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 존버용이죠, 얘는. 그리고 나중에 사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얘를 팔아 가지고 그 종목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용도일 뿐입니다. 그 다음에 속스는 뭐 의미 없으니까 한 주밖에 없으니까 넘어가고요. 속스 같은 경우 이건 육십 퍼센트 지금 수익 났네요. 이 속스 같은 경우는 어, 음, 얘는 시장이 이제 폭락을 만약에 하면 얘도 같이 폭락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폭락이 오기 전에 팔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, 문제는 그런 폭락이, 주식시장의 폭락이 언제 올지 모른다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. 그죠? 예를 들어 어, 지금 주가가, 주식이 막 이렇게 오르지 않습니까? 막 이렇게. 근데 제, 예를 들어 여기가 고점인 줄 알고, 예를 들어 이전에는 뭐, 어, 여기가 고점인 줄 알고 팔았는데 더 이렇게 오른단 말이죠. 실제로는. 그런 경우도 비일비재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분할 매도를 하는 게 낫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. 근데 예전에 제가 단타 매매 할 때는 그렇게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낫더라고요, 오히려. 근데 확실히 이건 모르겠습니다, 아직. 지금은 뭐 단타 매매 하는 게 아니고 제가 그래도 이거를 음, 오랫동안 들고 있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한국 계좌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차이나 항생테크. 얘도 이제 시장 전체가 막 예를 들어 미국 시장 같은 경우가 예를 들어 막 폭락을 하고 이러면 얘도 같이 폭락을 하거든요. 아마 할 거예요, 분명히. 그러니까 폭락을 하게 된다면 그 전에 파는 게 맞겠죠, 얘도 사실. 근데 그거를 알 수가 없어서 참 어렵습니다. 주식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. 아마 연구를 좀 하면은 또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기도 한데, 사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, 저도. 그래서 아마 얘는 어, 큰 수익을 이제 준 종목이지만 그래도 언제 매도해야 할지 존버를 해야 할지 약간 물음표예요, 아직. 그 다음에 반도체 나스닥, 이거는 아까 그 본 쏙스랑 거의 똑같은 애기 때문에 얘도 정말 고점이다 싶으면 팔아야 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죠? 아, 참 어렵습니다, 이런 거에. 계속 되도록이면 계속 가져가려고 지금 생각은 하는데, 만약에 시장이 정말 폭락을 한다면은 그 전에 예를 들어 팔아야 되겠죠. 근데 그거는 참 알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금현물 있는데 얘는 제가 한 주밖에 안 샀어요. 근데 사실 이걸 많이 샀다면 얘는 존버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금현물은 역사적으로 금 가격은 계속 올랐기 때문에 계속 아마 오르지 않을까, 얘는 그래도. 근데 좀 아쉽지만 저는 한 주밖에 안 샀기 때문에 얘는 정말 아쉽죠. 근데 얘 같은 경우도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, 최근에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. 이십칠 퍼센트나 지금 되죠, 수익률이. 근데 최근에 많이 올랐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이 금도 아주 오랫동안 전혀, 그러니까 많이 오르지 않는 그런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장기간 본다면 수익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수가 있어요, 얘도. 그래서 뭐 망구땡은 아니다 얘도. 하지만 어쨌든 얘도 존버용은 맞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어 얘는 뭐 파킹 통장 개념이니까 얘 넘어갈게요. 그 다음에 미국 삼십 년 국채 액티브 헤지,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태는 존버를 일단 하려고 합니다. 뭐 무작정 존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 오랫동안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해요. 왜냐하면 미국이 현재 금리를 떨어뜨린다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고 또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는 상황이고, 미국채 수요가 없었거든요, 그전에는. 근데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이 나와가지고 이 국채를 담보로 코인을 발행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아마 수요처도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. 물론 뭐 제 생각이긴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얘도 좀 당분간은 계속해서 좀 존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. 물론 아주 오랫동안 뭐 계속해서 막 존버하기에는 이제 무리가 있을 것 같고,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혹시라도 또 막 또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예, 그 되기 전에 그런 기미가 보이면은 그때는 이제 매도를 해야 되겠죠. 얘도 아마 그렇게 됐으면 아마 수익이 그래도 지금은 보잘것없는 수익률인데 그렇게 금리 인하가 지속적으로 되고 되면 얘도 수익률은 좀 올라갈 겁니다. 아마 많이는 아마 안 올라갈 거예요. 근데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어쨌든 그 상태에서 이자를 계속 그때까지 받다가 얘도 털어내야 되겠죠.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, 예, 에스씨에이치디의 예, 미국판, 아 한국판이죠. 얘인데 얘 같은 경우는 결국 배당주기 때문에 뭐 삼천백만 원 정도 지금 들고 있네요. 얘를 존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배당주는 결국 배당도 나오고 어 이제 미국이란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얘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존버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왜 굳이 이런 거지 같은 수익도 안 나는 이런 배당주를 하냐, 나스닥 같은 이런 거 하면 수익이 이렇게 크게 나는데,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은 있어요. 배당주를 오래 가져가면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. 나중에 한번 이 배당 다우존스에 대해서도 한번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해요. 왜냐하면 얘도 나름 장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수익률은 비록 쥐꼬리 말하지만 전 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한번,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아마 다음부터는 이제 이 계좌를 보여주는 거는 이제 그만해야 되지 싶어요. 왜냐하면 제가 몇 번 계속해서 이제 보여드렸는데 뭐 뭐 그리 큰 돈은 아니지만 어떻게 보면 또 큰 돈이 아닐 수도 있고 누구한테는 또 큰 돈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뭐 괜히 자랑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고 이래서 이 다음부터는 이제 계좌를 보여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제 좀 큰 변화, 예를 들어 뭐 크게 손해를 본다든지 또는 크게 수익이 난다든지 뭐 그러면은 제가 막 울면서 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또는 큰 수익이 난다면 어, 기쁜 마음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이상입니다.